일 년 반이 넘고 이 년을 바라보는 중요한 시점에서 우리나라도 뭔가 이제 결심을 해야 될 텐데 하게 될까요?
음.
위드 코로나 우리나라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이제 일단은 이 코로나를 시작하려면 기본적으로 예방접종이 충분히 올라가야 되는 건 맞고요.
음. 네.
다만 위코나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부분들이 의료체계도 정비돼야 되고 사회체계도 정비돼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단시간에 안 되니까 지금부터 철저하게 준비를 하고 또한 국민의 공감대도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국민들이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고 따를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들을 준비해서 국민들과 소통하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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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군요. 이제 이렇게 해서 뭐 위드 코로나로 우리가 전환을 하게 되면 어떤 것들이 구체적으로 달라질지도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요.
예, 일단 이제 중증 환자가 많이 발생하지 않는 수준에서 이제 조금씩 사회적 거리두기를 완화하겠지만 일단 마스크를 벗는 거는 한동안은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해를 하시고 전제로 드시고, 두면 좋겠고요.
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를 완화하기 시작할 겁니다. 그러니까 초기에는 백신 접종자들 위주의 완화 정책들이 먼저 시행될 것 같고요. 그 이후에는 조금 조금씩 뭐 영업시간을 확대한다든지 또는 모임에 모일 수 있는 사람의 숫자를 확대한다든지 이런 전략으로 갈 거고요. 다만 여기에 전제 조건은 계속 말씀드린지만 그러면서 확진자가 늘고 거기서 중증 환자가 늘어나는 상황이 되면 다시금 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단계적인 조치를 밟는 것으로 지금 정부와 전문가들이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네, 사실 이런 소식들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좀 힘들고 버티신 분들에게 좀 희망이 되는 얘기가 아닐까 좀 싶은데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아무쪼록 철저하고 차분하게 앞으로의 변화에 대비를 잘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은 변이와 관련된 소문의 진상입니다. 델타 변이의 백신 효과가 떨어진다. 백신 맞았는데 이런 소식 들리면 음. 겁이 나요. 네.
일단 이제 백신 효과가 조금 떨어지는 건 맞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백신 효과에 떨어지는 거를 얘기할 때 돌파 감염 얘기 많이 하고 이러긴 하는데 일단은 아직까지 백신 효과는 이제 남아 있어서 현재 확진자의 팔십칠 점 사 퍼센트는 미접종자에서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어.
음.
그리고 백신 접종을 한 사람에서 중증 예방 효과는 팔십오 점 사 퍼센트, 또 사망 예방 효과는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백신 효과가 떨어지더라도 예방 효과 또는 방어 효과는 조금 떨어질 수 있지만 적어도 중증 예방 효과와 사망 예방 효과는 절대로 떨어지지 않고 잘 유지되고 있다는 부분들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돌파 변이 생-, 뭐 돌파 감염 생긴다, 델타 변이 때문에 백신 효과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백신 접종은 반드시 해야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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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련해서 우리나라의 지금 델타 변이 확진자 현황은 어떻게 되나요? 좀 많아졌나요, 교수님?
예, 일단은 이제 그 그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는데 사실 유월 달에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얘기 사실 나왔었거든요.
예.
근데 점진적으로 증가돼서
어.
어우,
<gasps>
어제 발표된 자료 보면 구십 퍼센트입니다.
거의 다네.
그러니까 지금은 확진되는 분들 거의 대부분이 델타 변이에 의한 상황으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사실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뭐 영국 이미 거의 백 퍼센트, 미국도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이래서
어. 아,
그렇구나.
거의 전 세계에 델타 변이가 유입된 국가들은 이제 거의 델타 변이가 주된 바이러스가 됐다. 이제 델타의 세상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델타 변이 바이러스 이 속도를 보니까 굉장히 빠르게 지금 급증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런 소문도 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요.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접촉에 의해서 감염이 되는 게 아니라 스쳐만 지나가도 감염이 된다.
어머, 어머, 어머. <laughs> 네.
무서워요. 네. 사실인가요, 이게?
네.
어.
어, 그러니까 이제 뭐 표현을 그렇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전파력이 강한 거는 맞습니다.
그럴까? 어, 그만큼 강하다.
정말
어.
음.
잠시 뭐 오 분, 십 분 정도 같이 체류했는데도 확진된 사례들이 있는 상황을 봐서는 전파력이 상당히 강하다고 돼 있는데 최근에 이제 좀 흥미로운 연구 결과가 나왔는데요.
음. 음.
그러니까 초기, 이제 감염돼서 초기에 바이러스의 검출량을 비교해 봤더니 델타 변이에 감염된 사람의 검출량이 거의 삼백 배 정도 수준 되더라.
와.
음.
라고 하고 있고, 근데 다만 이제 일주일에서 열흘 지나가게 되면 그 바이러스 배출량은 기존 바이러스랑 거의 비슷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초기에 감염력이 아주 강해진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래서 초기에 빨리 이제 증상 있는 분들이 확진이 되고 격리가 되면 그래서
아.
네.
전파가 적어질 수 있는데, 초기에 그런 상황들이 안 이루어지게 되면 정말 많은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이라도 증상이 안, 생겼거나 아니면 내가 다중이용 시설을 여러 번 이용했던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검사를 자발적으로 받아서 초기에 진단을 받으시는 게 상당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네요. 예.
네, 그런가 하면 백신 관련 궁금증 하나 더 이어서 풀어볼게요. 자, 세 번째는요. 백신 효과 나이 많을수록 가파르게 떨어진다.
어.
그러니까 백신의 그 예방 효과가 시간이 지나면 떨어진다 이런 얘기가 있는데 나이 많을수록 더 그렇다. 그거 진짠가요?
예, 일단은 사실 이게 코로나 백신에서만 생기는 게 아니라 모든 백신에서 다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연세가 드신 분일수록 면역 체계 자체가 노화가 되기 때문에 그런 백신의 지속 효과가 많이 떨어지는 상황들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대부분 언제부터 본격적으로 감소되냐면 삼 개월에서부터 감소되기 시작하고요. 육 개월째 되면 상당히 많은 수가 감소되는데, 근데 이런 돌, 그 돌파 감염이 되는 사례들을 봤더니 사십 대는 한 영 점 팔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 육십 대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음. 음.
어.
조금 더 이제 그 돌파 감염 빈도가 올라가는 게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방 효과는 조금 더 빨리 떨어지긴 하지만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중증 예방 효과라든지 사망 감소 효과는 그래도 육 개월 정도까지 꽤 높게 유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접종은 꼭 해주셔야 된다는 부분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아. 음.
네, 교수님 얘기 들으니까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화이자를 맞으셨어요.
네. 네.
어.
근데 어머니 아는 지인분이 화이자를 맞으면 시간이 지날수록 효과가 떨어진다라고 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굉장히 걱정이 많으신데 이 소문이 사실인가요, 교수님?
그러니까 뭐 사실이라기보다는 지금 연구가 진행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최근에 이제, 이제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에 있는 연구진들이 연구를 해봤더니 삼 개월째까지 화이자 예방접종 효과랑 아스트라제네카 예방접종 효과를 비교를 했습니다. 근데 봤더니 화이자가 원래 한 구십 퍼센트 시작했잖아요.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칠십 퍼센트 정도 시작했는데 점진적으로 내려오니까 지금 삼 개월까지는 어쨌든 아스-, 오, 그 화이자의 백신 효과가 높긴 높은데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서 한 사 개월에서 육 개월 넘어가게 되면 일단 지금 속도대로 떨어지게 되면 화이자가 아스트라제네카보다 예방 효과가 더 빨리 떨어질 것 같다는 얘기가 사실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그래서 어쨌든 간에 지금 이제 그 예방 효과가 떨어지는 부분들, 대한 부분들이 이제 뭐 이스라엘이나 영국 같은 데서 많이 보여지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고령층에 대해서는 일단은 이제 부스터샷, 그러니까 저 추가
네.
음.
접종에 관련된 계획들이 우리나라도 아마 시월 이후에는 시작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아무튼 간에 백신마다 특성의 차이는 있겠지만 음. 맞지 않는 것보다는 백신을 맞는 게 예방 효과가 월등하다는 거, 이 점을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항목 한번 볼게요. 화이자 삼 차 접종 이 차보다 예방 효과가 네 배나 증가한다.
어.
부스터 관련된 내용이겠죠?
예, 그렇습니다.
네.
이제 부스터샷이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 화이자만으로 이제 전 국민 접종을 하고 있었는데 이미 이제 일월, 이월에 접종하신 분들이 이제 육 개월을 넘어서는 상황이 이미 됐거든요. 봤더니 예방 효과가 많이 떨어져서 한 절반 정도까지 떨어지고 있어서 일단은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이제 칠월 달부터 육십 대 이상에 대한 부스터샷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가 일 차 결과가 나온 건데요.
음.
일단은 이미 이 차 접종까지 마친 분이 이제 육 개월 지나서 삼 차 접종을 하게 되면 항체가가 부스터가 잘 돼서 그래서 예방 효과가 네 배 이상 올라가더라. 그래서 부스터샷 이후에 상당 기간 예방 효과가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서 우리나라도 이런 데이터들을 바탕으로 해서 시월, 구월 이후 또는 시월 이후에 육십 세 이상 또는 이제 고위험군인 이제 요양원이나 요양병원에 계신 분들과 또 환자를 치료하는 의료진들 대상으로 부스터샷이 아마 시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음.